자, 봐보자 얘들아. 자연수 n에 대해서 방정식 에프엑스는 n의 두 근이 알파 베타니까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n. 방정식 풀어주면 그만이지. 실제로 근을 구할 수도 있어. x 빼기 삼이 얘들아 풀마 루트 n이니까 x 값은 삼 마이너스 루트 n도 있고 삼 더하기 얘들아 루트 n도 있는데 뭐 둘 중에 뭘 알파 베타로 놓든 두 근의 차의 절대값이 씌워져 있잖아. 그러니까 너희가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는 게 좀 더 편하겠지. 이 루트 n 요게 이제 hn 이렇게 되는 거야. 절대값 씌워 나오니까. 그래서 에이치엔이 이 루트 n이니까 hn 플러스 일 쓰게 되면 이 루트 n 플러스 일, 이로 묶어서 쓸게. 에이치엔을 빼니까 얘들아 루트 n 빠지고 바깥에 루트 n 곱해져 있지. 분모 분자 켤레 곱해서 너희가 이제 극한값만 계산하시면 되는 거고. 어, 실제로 알파 베타를 구해서 뺄 수도 있는데 근과 계수와의 관계도 있어야 얘들아. 이것도 알아뒀으면 좋겠어. 요 방정식은 이 방정식인데 얘들아 알파 마이너스 베타 제곱은 알파 더하기 베타 제곱에서 이거 네 배 빼는 거잖아. 이거 괜찮니? 그러니까 이거 없어지니까 이거 제곱한 게 사 엔이니까 절대값 알파 빼기 베타는 뭐가 돼? 이 루트 n. 에이치엔 방법, 어, 구하는 방법이 크게 한 두 가지 정도 좀 있겠지. 그래서 이렇게 뭐 마지막에 극한값 구해서 답 내보시고.